어머, 너 연이 조심해, 다친다. 아이고, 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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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. 다쳐, 조심해, 연이야. 연이 넌 조심해, 진짜. 산이 조심하고. 조심히 놀아요, 산이. 야, 하지마, 산아. 얌전히 놀아요, 우리 연산이. 열심히 몸부림치고 푹 자자. 산이언니 열심히 몸부림치세요. 그리고 푹 자자요. 우리 산이. 알았어, 알았어. 왜? 산이나 연이한테 왜 그러냐? 왜? 연이가 뭐 어떻게 했는데? 아.